정경두 국방부 장관이 3일부터 6일까지 인도를 방문한다. 정 장관은 방문 기간 인도 러크나우에서 개최되는 방산 전시회 DFEXPO 2020에 참석해 인도 해군이 추진하는 잠수함 건조 사업에 우리나라 방산 기업들의 힘을 실어줄 계획이다. 이날 국방부에 따르면 정경두 국방부 장관은 3일부터 6일까지 라즈나트 싱 인도 국방부 장관의 초청으로 인도를 공식 방문한다. 정 장관은 한인도 국방장관 회담을 갖고 양국 간 국방, 방산 협력 발전 방안 등을 논의할 계획이다. 이어 인도 러크나우에서 개최되는 방산 전시회 DFEXPO 2020에 참석한다. 이번 전시회에는 전 세계 30여 개국 700여 기업이 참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한화디펜스, 한국항공우주산업, LIG넥스원 등 우리 기업 12개도 참가한다. 인도 방산 시장에 주목되고 있는 사업은 잠수함 건조 사업이다. 인도 해군이 발주하며 규모만 70억 달러다. 이 사업에 뛰어든 기업은 5개 기업이다. 러시아의 로소보론엑스포트, 스페인의 나반티아, 프랑스의 나발그룹, 독일의 티센크루프다. 우리나라는 대우조선해양이 참여한다. 만약 대우조선해양이 인도 잠수함 사업을 수주하면 국내 방산 수출 사상 최대 규모로 기록될 가능성이 높다. 인도 수출이 유력한 대공무기도 관심사다. 인도 국방구매위원회는 25억 달러 규모의 한국산 비호복합체계 구매와 관련해 최종 결정을 앞두고 있다. 한화디펜스의 비호복합체계는 K-30 비호의 지대공 유도무기 신궁을 탑재한 이동식 대공무기다. 저고도로 침투하는 적 항공기나 헬리콥터를 요격하는 무기 체계로 드론 공격 등을 막는 데 동원된다. 2013년부터 차세대 대공포 사업을 시작한 인도는 2018년 10월 비호복합체계를 사실상 단일 모델로 낙점했으나 인도의 최대 무기 공급국인 러시아 측의 반발로 한국 업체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지 못하고 있다. 한편 정 장관은 6.25 전쟁 발발 70년을 맞아 전쟁 당시 한국군과 민간인 치료에 기여한 제60 공정야전 병원도 방문한다. 제60 공정야전 병원은 6.25 전쟁 당시 의료지원국 중 최대 규모인 627명의 의료진을 파병해 군인과 민간인 22만 명을 치료했다. 최근 4, 5년간 신형은 대당 3억 달러, 10년 넘은 중고라도 최소 1억 달러에 달하는 잠수함을 태국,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등 인도양 연안국의 공짜나 다름없는 파격 조건으로 판매했는데 그 이면에 인도양 해저 정보 파악이라는 노림수가 작용했다는 것이다.
15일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방글라데시는 2013년 중국에서 디젤 기관을 갖춘 민급 중고 잠수함 두 척을 구입, 지난해 3월 취항시켰다. 태국도 작년 4월 민급의 차세대 기종에 해당하는 중국산 위안급 잠수함 한 척을 구매키로 결정했고 두 척을 추가 구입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파키스탄은 2015년 시진핑 주석 방문 당시 8척을 구입하는 방안을 중국과 논의하기 시작했으며 2016년 중국도 이를 공식 확인했다. 외신에 따르면 8척 중 4척은 파키스탄에서 건조된다. 세계 무기 시장에서는 재래식 잠수함의 경우 중국산은 독일, 한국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된다. 그런데도 중국이 동남아 시장을 석권할 수 있었던 건 워낙 가격이 싸기 때문이다. 동남아 방위산업 동향에 밝은 한 전문가는 태국의 경우 당초 한국산이 유력했으나 중국이 판매 대금을 무이자로 30년 후에 받겠다고 제안하면서 상황이 종료됐다고 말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중국산 중고 잠수함은 대당 100억 엔 정도로 독일산의 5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며 이집트 등 중동 지역은 물론 쿠바 같은 중남미에도 중국산 저가 잠수함 구입을 타진하고 있다고 전했다. 아사히 신문은 중국이 겉으로는 막대한 손해를 보면서 잠수함을 동남아 국가에 넘겨준 건 다각적이고 정교한 계산이 바탕에 깔린 전략적 접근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중국 해군은 남중국해 등 가까운 바다에서 해상 우위를 확보하는 지금까지의 근해 방어 전략에서 태평양과 인도양 등 먼 바다로 작전 능력 범위를 확장하는 이른바 원해 호위 전략으로 변신하고 있는데 잠수함 헐값 판매는 이를 위한 사전 포석이라는 것이다. 잠수함 운용에는 운항 지역 해저 지도와 일대를 통과하는 피아 함선이 내는 음향 정보, 음파를 퍼뜨리는 해수 상태와 관련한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다. 미 해군과 비교하면 중국은 인도양 지역에 대한 관련 정보가 극히 부족한데 실전 배치 후 통상 4, 5년마다 실시되는 선체 정비 과정을 통해 동남아 국가 잠수함들이 쌓은 귀중한 실전 정보가 공짜로 중국에 넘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중국의 의도를 간파한 일본에선 동남아 각국이 중국제 잠수함을 구매할수록 인도와 미 해군 영향력에 좌우되던 인도양 주변의 군사적 균형이 깨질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한 전문가는 인도양 주변국들이 중국에 빨려드는 상황은 이 지역 맹주인 인도는 물론이고 미국과 함께 인도, 태평양 패권의 사활을 걸고 있는 일본을 자극하고 있다며 잠수함 전력을 둘러싼 인도양 지역의 군사적 긴장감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다. 세계 무기 시장을 경악시켰던 중국의 동남아 잠수함 세일 작전의 숨은 의도가 확인됐다.
최근 4, 5년간 신형은 대당 3억 달러, 10년 넘은 중고라도 최소 1억 달러에 달하는 잠수함을 태국, 방글라데시, 파키스탄 등 인도양 연안국에 공짜나 다름없는 파격 조건으로 판매했는데 그 이면에 인도양 해저 정보 파악이라는 노림수가 작용했다는 것이다. 15일 일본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방글라데시는 2013년 중국에서 디젤 기관을 갖춘 민급 중고 잠수함 두 척을 구입, 지난해 3월 취항시켰다. 태국도 작년 4월 민급의 차세대 기종에 해당하는 중국산 위안급 잠수함 한 척을 구매키로 결정했고 두 척을 추가 구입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 파키스탄은 2015년 시진핑 주석 방문 당시 8척을 구입하는 방안을 중국과 논의하기 시작했으며 2016년 중국도 이를 공식 확인했다. 외신에 따르면 8척 중 4척은 파키스탄에서 건조된다. 세계 무기 시장에서는 재래식 잠수함의 경우 중국산은 독일, 한국보다 성능이 떨어지는 것으로 평가된다. 그런데도 중국이 동남아 시장을 석권할 수 있었던 건 워낙 가격이 싸기 때문이다. 동남아 방위산업 동향에 밝은 한 전문가는 태국의 경우 당초 한국산이 유력했으나 중국이 판매 대금을 무이자로 30년 후에 받겠다고 제안하면서 상황이 종료됐다고 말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중국산 중고 잠수함은 대당 100억 엔 정도로 독일산의 5분의 1 수준에 불과하다며 이집트 등 중동 지역은 물론 쿠바 같은 중남미에도 중국산 저가 잠수함 구입을 타진하고 있다고 전했다. 아사히 신문은 중국이 겉으로는 막대한 손해를 보면서 잠수함을 동남아 국가에 넘겨준 건 다각적이고 정교한 계산이 바탕에 깔린 전략적 접근 때문이라고 분석했다. 중국 해군은 남중국해 등 가까운 바다에서 해상 우위를 확보하는 지금까지의 근해 방어 전략에서 태평양과 인도양 등 먼 바다로 작전 능력 범위를 확장하는 이른바 원해 호위 전략으로 변신하고 있는데 잠수함 헐값 판매는 이를 위한 사전 포석이라는 것이다. 잠수함 운용에는 운항 지역 해저 지도와 일대를 통과하는 피아 함선이 내는 음향 정보, 음파를 퍼뜨리는 해수 상태와 관련한 방대한 데이터가 필요하다. 미 해군과 비교하면 중국은 인도양 지역에 대한 관련 정보가 극히 부족한데 실전 배치 후 통상 4, 5년마다 실시되는 선체 정비 과정을 통해 동남아 국가 잠수함들이 쌓은 귀중한 실전 정보가 공짜로 중국에 넘어갈 것으로 예상된다. 중국의 의도를 간파한 일본에선 동남아 각국이 중국제 잠수함을 구매할수록 인도와 미 해군 영향력에 좌우되던 인도양 주변의 군사적 균형이 깨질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
한 전문가는 인도양 주변국들이 중국에 빨려드는 상황은 이 지역 맹주인 인도는 물론이고 미국과 함께 인도, 태평양 패권에 사활을 걸고 있는 일본을 자극하고 있다며 잠수함 전력을 둘러싼 인도양 지역의 군사적 긴장감이 크게 높아질 것이라고 말했다.